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김국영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유망주 리뷰 영상 진행해 볼 건데요. 2022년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김동진 선수 한번 해볼 겁니다. 100m와 200m 두 종목에서 모두 중학교부 부별 기록을 세우면서 많은 세간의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요. 영상에 리뷰하면서 김동진 선수와 줌으로 인터뷰 영상까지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선수들 요즘 체격이 전체적으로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장환희 선수입니다. 4레인 월배중학교의 김동진 선수,
김동진 선수 키가 엄청 크네.
7레인 월배중학교의 정준호 선수가 준비합니다.
올해 월배중학교 선수들이 릴레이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8레인 송원중학교의 김기준 선수가 뛰겠습니다. 마지막 8레인에서는 김기준.
선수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월배중학교에 단거리 선수들이.
자, 1레인부터 8레인까지입니다.
남자 중학교 남자 주부 기록 보유자 김동진 선수가 4레인이시고 5레인의 최명진 선수 초등학교 100m, 200m 신기록 보유자입니다.
네. 이게 중학교 선수들 제자리에 하면은 소리를 엄청 질러요, 막. 이 경기가 이제 7월 달에 열린 중고 회장배 대회인데, 이 대회 전에 10초 76이라는 부별 기록을 처음 세우고 이 경기에서 다시 또 기록 경신을 한 영상이거든요.
지금 2학년인데 최명진 선수도 기량이 만만치 않게 보입니다.
최근에 남자 중등부 단거리에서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100m 남자 중등부 결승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출발합니다. 자, 스타트가 좋아요. 네.
와, 김동진 선수 후반 질주가 정말 무서워요. 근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중학교 선수인데도 후반에 밀고 나가는 거 보면은 이 다리 근력이나 골반이나 힙에서 움직이는 이런 근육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스타트도 나쁘지 않아요. 엄청 월등하게 좋진 않지만 옆에서 최명진 선수가 붙어온다고 절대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최명진 선수가 워낙 스타트가 좋은 선수라. 근데 김동진 선수는 신장도 좋고 스타트도 나쁘지 않고, 근데 스타트와 중반 질주 연결보다 이 후반에 밀고 나오는 게 정말 무서워요. 중학교 선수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후반부 질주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 선수 뛰면서 저번부터 느낀 건데 자세 군더더기가 없어요. 이 선수는 그냥 가만히 냅두면 잘 클 선수예요. 그냥 이 성장기 거치면서 고등학교 내년에 올라가면 근력 붙고 하면 자연스럽게 기록이 알아서 늘 선수라서 전혀 자세에 대해서는 지적할 부분이 없어요. 그냥 조금 더 근력이 붙으면서 스타트에서 조금 보완을 하고 중반 질주 연결해서 조금만 더 폭발력 있게 나와주면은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 뭐 지금 현재 고등부에 조엘진 선수 있고 하지만 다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 고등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경기가. 올해 전국체전 고등부 우승 기록이 10초 71인가 72로 우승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10초 73 뛰었잖아요. 굉장히 잘 뛴 기록이에요. 이 선수한테 갑자기 이렇게 좋은 기록을 낸 선수라 궁금한 게 많거든요. 한번 물어보고 대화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요즘 어떻게 지냈어?
평소처럼 운동하고 있어요.
형 유튜브 하는 건 알아?
네, 알아요.
솔직하게 말해, 구독했어 안 했어?
아, 구독했어요.
안 했잖아. 솔직히 말해.
아, 진짜, 진짜 했어요.
<laughs> 아니 형 이제 채널 구독자분들이 너를 제일 많이 궁금해하셔 다들.
네.
100m랑 200m 두 개 다 기록을 경신을 했잖아. 두 종목 중에 어떤 게 더 좀 뜻깊고 좀 더 좋았는지 궁금하거든.
저는 200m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와, 그래? 100m보다?
네.
이유는?
제 200m는 제가 좀 자신 있어가지고 시즌 초부터 솔직히 말하면 깰 줄 알았는데 계속 못 깨고
어, 어.
네, 거의 후반기쯤에 깨가지고.
얼굴 보면 되게 앳돼가지고 좀 약간 공부 잘할 것 같은 사이거든? 너 보면? 너 공부 잘해?
아니, 잘나지 못해요.
<laughs> 형이랑 똑같구나. 운동 열심히 하자, 알았지? 운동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야?
초등학교 때 체육 선생님께서 한번 권해주셔가지고.
음, 음. 다른 이유 없고 그냥 권해서 시작했다?
네네.
원래 빠르진 않았고 또래 애들 사이에서?
또래보다는 조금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 요즘 그래도 야 유튜브 김동진 치면은 좀 핫하잖아.
아,
아이, 부끄러워하지 말고. 너 개인적으로 좀 인기를 실감해?
조금,
<laughs> 인기를 막 실감해?
아, 친구들이 좀,
아, 그래? 아니, 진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 김동진 선수 리뷰하는 거 궁금하다. 김동진 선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다. 사실 유튜브에는 너의 시합 영상만 나와 있지, 이런 뭐 대화하거나 너의 이런 모습들은 담겨있지 않으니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그럼 고등학교는 어디로 진학해?
저 대구 최고, 뭐,
대구 최고 가는 거야? 고등학교 가서 목표는?
지금처럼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목표고, 고3 때 한번 부별 신기록 한번 더 도전해보고 싶어요.
형이 봤을 때 내년에 조엘진이랑 너랑 대결이 굉장히 재밌을 것 같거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어, 그래?
라이벌,
자신 있어, 그러면?
자신 있죠.
아, 조엘진 형한테 한마디 해볼까?
<laughs>
어때? 아, 야, 이런 거 팩이야. 여기서 딱, 해줘야지, 네가.
조엘진 형, 내년에 봅시다.
<laughs> 네, 엽시다. 아, 정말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대결이 될 것 같아. 형이 봤을 때. 나는 두 선수 모두 좀 다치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선의 경쟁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 100m에서 선의 경쟁 쉽지 않단 말이야, 그지? 너도 정말 잘 뛰고 있지만 월배중학교에서 허들도 1등을 했지, 소년체전에서.
네.
릴레이에서도 1등을 하고 너네 월배 중학교 전체적으로 조금 올해 기량 향상이 많이 된 건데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선수들 모두가 향상이 된 것 같아?
아무래도 코치 선생님께서 저희 케어를 좀 많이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단합도 되게 잘 되고 분위기도 좋고,
선수들끼리도 되게 잘 뭉치고 코치님이랑도 이렇게 소통이 잘 되나 보네.
네, 다 친하고, 네.
야, 너네 코치님 좋겠다. 케어 이렇게 해주셨는데 다 성적 빵빵 내주니까, 그지? 마지막으로 형한테 궁금했던 거 있어?
시합 때 어디에 가장 중점을 두고 시합에 임하는지 좀 궁금했어요.
너도 200보다는 100m에 조금 더 긴장감이 심할 거야. 그 누구도 다 똑같은 생각이거든. 스타트라인에 같이 서가지고 경기를 하다 보니까 더 긴장감도 심하고 조금 더 힘든 부분이 있는데, 너 나이 때는 내가 너 나이 때뿐만 아니라 20대 초반까지는 그 긴장감을 이겨내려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냥 1등 못하면 어때? 시합이 뭐 하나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형 이번 전국체전에서 혹시 파울한 거 알아?
네.
그날은 정말 힘들었는데 또 다음날 생각해보면 아, 전국체전 내년에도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내년에 1학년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되잖아. 그냥 뭐 잃을 거 없고 너는 아쉬울 게 없단 말이야. 2, 3학년 형들이 오히려 긴장을 하지. 너는 형들한테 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수순이거든. 고등학교 때는 1년 1년 차이가 엄청 크잖아. 항상 뭐 다음은 있고 있으니 이런 생각을 하고 부담을 좀 내려놓고 긴장감을 조금 더 집중력으로 바꿔서 하다 보면 충분히 되지 않을까. 야, 나 같은 <laughs> 진짜 아, 형 이번에 파울하고 많이 힘들어했다 그날. 운동하는 양은 어때?
동계 때는 조금 다른 학교보다 조금 빡센 것 같고 그냥 평소 시즌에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동계훈련은 많이 하는데 시즌 때는 조금 적게 하는 편이다.
네,
아, 그리고 맞다. 동진아, 오늘 인터뷰 응해줘서 파워풀엑스 이 세트야. 이게 안에 테이핑이랑 크림이랑 다 있거든.
네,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지? <laughs> 그래, 날이 추워지니까 이거 크림 잘 바르고 하라고 주는 거니까 부상 없이 잘 해. 알았지? <laughs> 마지막으로 감독님한테 하고 싶은 말, 코치님이나. 왜냐면 너 아까 코치님이랑 소통이 되게 잘 돼서 좋다 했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코치님한테 좀 고마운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혹시 코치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코치님 3년 동안 감사하고 앞으로 고등학교 가서도 경기장에서 보면 항상 인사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너 이렇게 평상시에도 원래 수줍음이 많아?
아, 네, 좀 많아요.
아, 그래. 이제 일반 학생들은 뭐 너 운동할 때 뭐 이렇게 놀거나 이렇게 하잖아. 운동보다는 같이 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런 건 없는지.
저는 처음부터 운동하려고 그 월배중학교 온 거라서
아,
일반 학생들과는 다르다는 걸 저는 항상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음가짐으로 운동에 임하는 거네.
네.
너 진짜 크게 되겠다, 야.
동진아, 항상 부상 조심하고 나중에 또 연락하자.
네, 감사합니다.
안녕. 충분히 괴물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좋은 선수가 나온 건 맞고, 저나 많은 육상 관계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옆에서 정말 열심히 응원을 해주면 본인도 더 좋은 기록으로 부별 기록까지 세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구독자분들 중에 이 선수가 좀 궁금하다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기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